안녕하세요. 이번 첫 시간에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함수부터 한번 보시면 11쪽의 아랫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1학년 때 이렇게 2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이랑 2의 루트 2제곱처럼 이렇게 지수 부분에 실수가 들어가는 경우까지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처럼 실수 x에 대해서 2의 x제곱이라는 이 값이 하나로 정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y의 값으로 생각을 해서 이 x와 y 사이의 관계를 우리는 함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y는 2의 x제곱이라는 이 함수식이 우리가 x에 대한 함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이를 일반화를 해보면 12쪽의 윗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a가 1이 아닌 양수인 경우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a의 x제곱의 값은 하나로 정해지기 때문에 이 관계를 우리가 x에 대한 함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이 함수를 가리켜서 a를 밑으로 하는 지수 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 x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되고 이 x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실수, 모든 실수가 다 되는 거죠. 그리고 치역은 a가 밑이 0보다 크고 1이 아니기 때문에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의 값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밑이 0보다 크고 1이 아니라는 이 얘기는 a가 1인 경우에는 항상 a의 x제곱이라는 값은 1이 되기 때문에 상수함수겠죠. 따라서 우리가 지수함수에서는 이제 별로 다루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에 0보다 큰 경우에는 a가 만약에 음수인 경우 마이너스 2의 2분의 1제곱처럼 2분의 1제곱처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는 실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숫자는 우리가 실수가 아니죠. 따라서 우리가 함수에서 다룰 수 없는 값이기 때문에 a가 0보다 작은 경우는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밑의 조건, 지수함수에서의 밑의 조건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도록 합시다.
여기에 이제 지수함수의 예가 있는데 y는 2의 x제곱은 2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y는 3분의 1의 x제곱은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가 됩니다. 밑에 있는 문제 1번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밑에 내려가 보시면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양의 실수 전체 집합으로의 1대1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역함수를 갖습니다. 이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정의역이었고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라는 것은 지수함수에서의 치역이었죠. 따라서 이 둘 사이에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이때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랑 y를 서로 바꿔서 밑이 a인 로그를 양변에 씌우면 y는 로그 a의 x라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로그에서의 밑 a는 지수함수에서의 밑이었기 때문에 똑같이 a가 0보다 크고 a가 1이 아닌 로그에서의 밑의 조건이 나오게 되고 이 함수를 가리켜서 우리는 a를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여기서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아까 지수함수에서의 정의역과 치역이 로그함수에서는 둘의 역할이 바뀌기 때문에 로그함수에서의 정의역은 지수함수에서의 치역이었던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 되고 로그함수에서의 이제 치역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지수함수에서의 정의역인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됩니다. 이 관계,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관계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여기 이제 밑에 보기가 나와 있는데 이 밑을 2로 하는 로그함수, 밑을 3분의 1로 하는 로그함수 예시가 나와 있고요. 그 밑에 문제 2번도 여러분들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지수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그래프를 그릴 때 가장 제일 먼저 하는 게 사실은 점을 몇 개 찍은 다음에 선으로 잇는 활동을 했었죠. 그렇게 하면 이제 보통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었잖아요.
여기에서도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 지수함수가 지나는 점을 몇 개를 찾아보도록 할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표를 그려서 x의 값 적고 그 x의 값에 대응하는 y의 값을 구해서 표를 완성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일 때 y의 값은 2분의 1이고 x가 0일 때 y 값은 얼마죠? 그쵸, 1이죠. 1일 때는 2, 2일 때는 4, 3일 때는 8. 이렇게 해서 구한 다음에 이 x, y의 순서쌍을 점으로 여러분들이 옆에 찍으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이 밑에 나와 있는 사실이고, 이 점들을 부드럽게 선으로 연결하면 2의 x제곱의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 선을 그을 때 이렇게 이쪽 x가 2, 3, 4 이렇게 갈 때는 2, 3, 4 갈 때는 점점점 커지기 때문에 한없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의 형태를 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점점점 작아질 때는 점점 이렇게 x축에 가깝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한없이 작아졌을 때 x축과 만날까요? 안 만날까요? 그렇죠. 안 만나겠죠. 계속 2의 2분의 1의 거듭제곱을 뭐 2의 마이너스 몇 제곱 이걸 계속 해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값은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x축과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시고, 이렇게 부드러운 선으로 연결을 하면 13쪽에 아래쪽에 있는 그림처럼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래프에서는 여러분들이 지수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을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죠. 정의역은 x의 값이 될 수 있는 모든 실수가 바로 정의역이고, 치역은 x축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 바로 치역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y는 2의 x제곱은 x의 값이 커지면 y의 값도 커지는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증가함수라는 성질, 그리고 y값 하나에 x의 값 하나, x의 값 하나에 y값 하나이기 때문에 1대1 함수인 동시에 1대1 대응, 이 정의역과 치역은 서로 1대1 대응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x의 값이 한없이 작아지면 지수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은 x축이 한없이 가까워지고 만나진 않습니다. 따라서 x축은 바로 이 지수함수 그래프에 점점 가까워지는 선인 점근선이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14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예제 1번을 보시면 지수함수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y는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y는 2분의 1의 x제곱을 약간 변형을 할 겁니다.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 2분의 1은 이거 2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1제곱이 되죠. 거기에 이제 x제곱을 하는 거기 때문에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y는 2의 마이너스 x제곱과 y는 2의 x제곱 두 그래프 사이의 관계는 x 부분의 부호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바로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 사이의 관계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y는 2의 x제곱이라는 아까 앞에서 그렸던 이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서 바로 이렇게 y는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밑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지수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랑 y는 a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문제 3번 그래프 그려보시고, 따라서 이제 여기 있는 것처럼 이제 정리를 여러분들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정리를 해두시면 되는데, y는 ax제곱의 그래프는 바로 밑의 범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밑이 1보다 큰 경우, a가 1보다 큰 경우에는 이렇게 x의 값이 커짐에 따라서 y 값도 커지는 1, a를 지나는 이러한 그래프의 모양을 띠고, 밑이 0과 1 사이인 경우에는 이렇게 x의 값이 커짐에 따라서 y 값은 작아지는 감소하는 그래프의 형태인 이 그래프의 모양을 띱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성질을 정리를 해두면 지수함수는 일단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고, 밑이 1보다 클 때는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도 증가하고, 밑이 0과 1 사이인 경우에는 x의 값이 증가할 때 y 값은 감소하고, 그래프는 항상 0,1을 지나죠. 지수가 0인 경우에는 y 값이 항상 1이기 때문에, 그리고 x축을 점근선으로 합니다. 이렇게 지수함수의 그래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